제7광구를 일본이 독차지하려는 야심을 보이는 가운데 중국도 여기에 개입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미 7광구 천연가스를 채굴해 파이프라인으로 대량 수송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올바른 안보를 지향하는 동아시아 연구소입니다. 중국도 일본에 이어 7광구를 욕심내는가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센카쿠 또는 다오위다오 분쟁이 벌어지고 있는 곳은 동중국해입니다. 중국은 동중국해의 거의 전체에 대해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7광구는 동중국해의 일부입니다. 중국은 7광구든 다오위다오든 모두 자신의 관할이라는 것입니다. 중국의 남중국해 영유권 주장은 자주 알려졌지만 중국은 동중국해도 욕심을 부리고 있습니다.
중국이 7광구 석유에 대해 어떻게 욕심을 부리고 있는가요?
이것은 일본 외무성 홈페이지에 실린 중국 가스전 해상 구조물입니다. 일본 NHK는 2022년 6월 이 부근에서 중국 측이 해상 구조물의 토대를 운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것은 18기째입니다. 중국 해상 구조물은 2013년 4월 4기였습니다. 중국은 일본의 거듭된 항의에도 매년 평균 1.5개를 일방적으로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스 생산량도 상당하겠는데요.
중국은 1990년대 초부터 동중국해 가스 개발에 본격 관심을 가졌습니다. 핑후 가스전은 1999년부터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이어 텐와이텐 가스전은 2005년 9월 하순, 춘샤오 가스전은 2006년 1월 본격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상당히 오래전 일입니다. 여기서 생산된 천연가스는 해저 가스관을 설치해 상하이와 닝보까지 대량으로 운송되고 있습니다. 상당한 양이 채굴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이 동중국해에서 가스를 어느 정도 생산하는지는 전체 규모가 정확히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 에너지정보청의 자료에 따르면 핑후 가스전은 단독으로 2005년에 하루 약 6천만 입방피트를 생산해 자체 최고 수준의 생산량을 기록했습니다. 동중국해 가스전은 채굴 경제성을 이미 입증했으며 중국 경제에 상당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중국 가스전과 7광구의 거리는 어느 정도인지요?
보이는 대로 7광구의 남서쪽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7광구와 가까운 룽진과 핑후 가스전은 각각 10km, 170km 정도 떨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접한 거리는 아니지만 먼 거리도 아닙니다. 문제는 중국이 기회만 되면 유망지역으로 판단한 동쪽으로 진출하려고 합니다. 지난해 3월 15일 중국 조사선 룬지앙 1호가 해양조사로 의심되는 행동을 벌인 곳도 이들 가스전보다 동쪽인 일본의 배타적 경제수역이었습니다.
중국과 일본이 동중국해 경계선에 대해서 합의한 사항은 없나요?
2008년에 중국과 일본은 동중국해와 관련한 합의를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양국은 서로의 법적 입장을 훼손하지 않는다는 원칙에 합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은 중일 중간선의 서쪽에만 가스 채굴 시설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경계선을 대륙붕 중간선으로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춘샤오 가스전은 중간선을 불과 5km 정도 앞두고 있습니다. 중국 채굴 시설은 중간선 부근에 몰려 있습니다. 양국은 또 같은 합의에서 공동개발구역을 설정했는데 그 위치는 제7광구에서 불과 860m 떨어진 수역을 설정했습니다. 역시 중국에서 동쪽으로 나아간 방향입니다. 중일 합의는 중간선 서쪽에서 중국의 채굴을 허용했습니다. 반면 7광구를 포함한 중간선 동쪽에서 일본의 영유권을 보다 강화한 측면이 있습니다. 중일 중간선에 따르면 일본이 7광구 전체 영유권을 갖게 됩니다.
중국은 무슨 근거로 7광구 영유권을 주장하는지요?
우선 중일 합의로 중국이 7광구 수역을 포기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중일 합의는 조약이 아니라 언론 발표 형식입니다. 법적 구속력이 약한 것은 사실입니다. 중국은 이후에도 이 합의를 무시하는 행동을 자주 벌입니다. 센카쿠 분쟁도 그 예입니다. 중국은 이 합의 이후에 7광구에 대한 영유권을 서면으로 밝힙니다. 중국은 2012년 12월 14일 유엔 대륙붕한계위원회에 이런 내용을 제출했습니다. 동중국해에서 중국의 관할권이 중국 연안에서 대륙붕이 이어지는 오키나와 해구까지 있다는 것입니다. 대륙붕 연장설을 따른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같은 시기에 같은 근거로 제7광구 등의 영유권을 담은 대륙붕 경계 획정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7광구와 동중국해 영유권을 둘러싼 한중일 3국의 각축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동아시아 연구소입니다. 감사합니다.